짜자자자잔, 이 많은 과자가 무엇일까요? 제가 나름 골고루 산다고 사왔는데 내일 사랑의 식당 봉사 갈 건데 어르신들 드릴 거예요. 제가 1년에 한두 번씩 이렇게 포장을 해서 드리거든요. 예전에 한 100명 있을 때는 100개 준비했는데 <clears throat> 지금은 이제 수녀님 바뀌시고 이제 시스템을 바꾸다 보니까 이제 몇 분 안 오셔가지고 일단 35봉지 준비합니다. 그래서 일단 이거를 예쁘게 마음을 담아서 제가 포장을 하겠습니다. 이제 포장 봉지를 사러 다이소로 갔다 오겠습니다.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사서 드릴 수 있는 마음에 있다는 거는 마음의 여유가 있다는 거잖아요. 돈이 있어서 마음의 여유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. 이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제 마음에 감사합니다. 일단 봉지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. 유통기한도 마스크가 있대요. 그 마스크 집에 되게 비싸게 많이 사놓은 거 있는데 일단 이거는 유통기한 안 지난 애들 오래까지 쓸 수 있어서 어르신들한테 하나씩 드리면 될 것 같아서 챙겼고요. 저는 유통기한 지난 거 쓰겠습니다. 즉 유효기간이라고 하죠. 유통기간이 아니고. 그리고 이렇게 담으니까 <laughs> 너무 작게 보이는 거예요, 양이. 그래서 제가 급하게 또 OS랑 이거 안 먹어봤는데 이거랑 사왔어요. 이래서 이제 포장하려고요. 이제 지퍼백도 사오고 마음을 가득 담아서 메시지도 적을 거예요. 근데 이 색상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밖에 없더라고요. 일단 부지런히 잘 담아보겠습니다. 드디어 포장을 다 했습니다. 마스크랑 이거랑 이렇게 드리면 될 것 같고 이거 다 정리했어요. 그냥 우리 보통 보면 그냥 이런 거 한 봉지 큰 거 뭐 스낵 한 뭐 이런 거 그래서 한 봉지 드리면 되는데 왜 이러고 있을까요? 이거 맛있겠죠? 이거 은색 이거예요. 이렇게 골고루 드시라고. 과자 잘 안 사드시는데 골고루. 제가 조금만 수고스러우면 어르신들이 더 다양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조금 힘들어도 우리 요리도 그렇잖아요. 한 번 더 손이 가면 더 맛있게 나오는 거. 지금 세수도 안 하고 마스크 끼고 나갔다 오고, 아, 너무 그진데? <laughs> 암튼 맛있게 드시게 하라고 잘 포장했어요. 이제 메모해야죠. 세수도 안 했고 아무것도 안 했지만 뭐 어플 좋습니다. 메시지도 적었고 이제 다 만들었어요. 여기 지금 35봉지 만들었습니다. 구성은 이렇습니다. 안에 이거 초코바예요. 환절기에 정말 감기 안 걸리시게 조심하세요. 맛있게 드세요. 마음입니다.
마스크도 담고 이제 35봉지 다 넣었어요. 집에 다행히 이렇게 커다란 가방이 있네요. 어우, 무거워 못 들겠다. 일단 차로 이동해야 되고요. 겨울에 왜 우리가 취약계층이신 분들이 겨울 뭐 여름 이렇게 되게 힘들잖아요. 저희도 뭐 저도 뭐 경제적으로 그러니까 뭐 보일러 되게 조심해서 잘 안 틀려고 하고 이렇게 사는데 정말 없으신 분들은 더 그럴 거잖아요. 그게 늘 마음이 아파요. 우리가 다 열심히 살고 성공하려고 했는데 인생이 진짜 마음대로 안 되는 거를 이제 이 나이 되니까 알게 되잖아요. 열심히 안 살아서 노숙자가 된 게 아니고 저소득층이 된 게 아닌 경우도 많기 때문에 열심히 살아도 인생이 마음대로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래서 늘 어르신들 보면 안타까움이 있어요. 그냥 이제 뭐 지금 현실에서 만족을 하면서 잘 적응해서 잘 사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 상황에서도 건강관리하시고 감기 안 드시게 겨울에 꼭 마스크 끼고 다니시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그렇게 감기 안 드시고 겨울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늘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런 마음을 주셔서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저여서 이렇게 잘 앞으로도 잘 살 수 있게 노력하면서 그렇게 살겠습니다. 오늘은 사랑의 식당 마지막 봉사입니다. 그런 마음에서 2002년, 2020년부터 지금 6년 차인가요? 그렇게 한 나의 저의 그 아주 인생의 봉사지인데 그 마음 가득 담아서 추억 담아서 감사함 담아서 드리겠습니다.